장기 여행을 하다 보니 나름의 식사 방법이 생겼다. 가능한 현지 시장에서 식재료를 구입하여 간단한 조리 방법이나 바로 먹을 수 있는 식단들을 선택을 했다. 바로 비조리 식단이다. 시간도 절약이 되고 비용도 많이 절감이 되고 무엇보다 현지 식자재를 접할 수 있어서 좋다. 건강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우월한 것 같다. 비조리 식단은 말 그대로 조리를 하지 않거나 조리를 하되 간단하게 끓이거나 아니면 볶는 정도의 아주 간단한 방법을 비조리 식단이라고 한다. 그래서 나는 일단 우즈베키스탄에서 쉽게 구하고 싸게 구할 수 있는 견과류와 유제품 위주의 식단을 만들었다. 이것은 바로 시장에서 구입을 해서 두었다가 언제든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으면 되는 아주 간편한 방식이며 아주 건강적인 면에서도 뛰어나다고 생각한다. 물론 비용 면에 있어서도 상당한 절감 효과가 있고 현지 식자재를 체험한다는 아주 중요한 경험 포인트가 있다. 그래서 오늘 아침은 서툴지만 요거트 볼을 만들어 보았다. 견과류와 사과, 토마토, 삶은 계란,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현지에서 만들어진 오이와 토마토 피클로 배를 채우고 오늘 가죽 박람회가 지금 묵고 있는 숙소 근처에서 있어 한번 가보았다. 가죽 박람회에 오게 된 이유는 가죽 제품에 대한 흥미가 생겨서이다. 가죽 제품은 내구성도 있고 질감도 뛰어나지만 무엇보다 쓰면 쓸수록 좀 더 눈이 간다고 할까요? 조금 더 애착이 가며 사람이 나이 드는 것처럼 같이 나이 먹어간다는 어떤 느낌이 정말 이건 내 물건, 내 것이라는 어떤 그 느낌이 느껴져서 가죽 제품에 대한 흥미가 생겼다.
박람회 구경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와 점심 식사를 하였다. 아침에 만들어 먹은 요거트 볼에 건포도를 넣어서 좀 단맛을 추가했지만 좀 아쉬워서 1층 하바스 마트에서 베리잼 하나를 사서 첨가해 보았다. 단맛이 좀 더 추가되니 아침에 먹었던 것보다는 좀 더 맛있었다. 또한 나는 여행하면서 식사를 정해놓고 하지 않는다. 즉, 배가 고프면 아무 때거나 아무 데서거나 내가 사 먹거나 아니면 만들어서 바로 바로 먹는다. 바로 직관적 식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어떤 먹을 때를 정해놓지 않고 내 몸이 원할 때 조금씩 먹는 소식을 하는 습관을 만들었다. 이러한 습관은 여행에도 도움이 많이 되었다. 꼭 아침 먹을 때, 점심 먹을 때, 저녁 먹을 때가 아닌 수시로 내가 시장기를 느낄 때 식사하니까 여러 가지 좋은 면들이 생겼다. 점심 식사도 호스텔에서 맛있게 해 먹고 타슈켄트 시내에 가죽 제품 파는 매장을 찾아가 보았다. 이곳은 카니시카라는 매장이고 타슈켄트 내에도 세 군데 정도의 매장이 있다.
이 매장은 쇼핑하기에 아주 편안한 구조이며 직원들 또한 전혀 손님들에게 관여하지 않고 물건들을 볼 수 있게끔 하였다. 여러 가지 종류의 물건들이 있었고 가격대는 대체적으로 만족스러웠다. 지갑류들은 대체적으로 몇만 원대에 속하고 벨트 같은 경우도 한 몇만 원대에 속하고 좀 비싼 게 가죽 재킷, 남성용 가죽 재킷 같은 경우에 한 200불 정도, 한 25만 원에서 30만 원이 안 되는 가격대였으며 좀 여성용 백들 큰 것들이 10만 원대가 좀 넘는 가격대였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였다. 또한 생각외로 의류들이 많았었다. 가죽 의류도 있지만 일반 면 소재로 된 의류들도 꽤 있었고 탈의실도 있어 편하게 옷을 입어볼 수 있는 그런 구조였다. 가게 분위기와 직원들의 태도가 전반적으로 마음에 드는 장소이다.
이 매장도 우즈베키스탄 브랜드인 블랙 콰일이라는 곳인데 물건도 많지 않고 가격이 비싸서 그냥 구경만 하였다. 호스텔에 돌아와 한동안 고기류를 먹지 않아서 그런지 고기가 땡겨 시장에 가서 전기 통닭구이 한 마리를 사고 또 마늘, 부추, 그리고 쪽파, 그리고 딜, 고수 등등을 사서 나름 요리를 했다. 요리랄 것도 없이 전자레인지에 야채들을 닭고기와 같이 넣고 익혀서 먹어보았다. 먹을만 했고 또 이곳에 치킨을 먹을 때 토마토 소스를 같이 먹는데 토마토 소스와의 조합도 괜찮았다. 맥주가 몹시 당겼지만 이 호스텔에서는 공개된 장소에서 주류는 금지이기 때문에 아쉬웠다.